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우리영화 연출한 이정훈이라고 합니다. 바로 2부가 다시 시작합니다. 그리고 2부가 끝난 다음에 여기 계신 분들 집에 가시는 길에 우리 영화가 좀 심심한데? 이런 생각 드실 수도 있는데 아마 내일이 되면 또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실 거고 모레가 되면 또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실 거고.
다음으로는 이주승 배우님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임준병 역할을 맡은 이주승이라고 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대본 볼 때부터 정말 너무나 가슴 아렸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은 정말 제가 느끼고 이주승 씨 배우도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이 입소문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많이 많이 입소문 부탁드립니다. 다음으로는 서이서 배우님.
주셨고 현장도 너무나 화목하고 행복했고 그런 것들이 분명히 눈앞에 다 연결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랜만에 나온 좋은 멜로니까요. 재밌게 보시고 입소문 좀 꼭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분들이시고 너무너무 이렇게 함께 작업해서 행복했습니다. 여러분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.
으로 이렇게 네, 이 정도로 모시. 야, 너무나 아름다운 광경인데요. 자, 이번에도 우리 배우분들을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배우분들 이쪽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